이번 정류소는 철산아파트 탄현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탄현 큰마을 쌍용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Cholsan Apartments, Tanhyeon Station.
이번 정류소는 탄현 큰마을 쌍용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탄현 큰마을 동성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Tanhyeon Kunmaul Ssangyong Apartments.
이번 정류소는 탄현 큰마을 동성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일산 두산 위브 제니스입니다.
This stop is Tanhyeon Kunmaul Dongsung Apartments.
새벽의 설레임부터 한밤의 고단함까지 함께합니다. 서울 시내버스. 이번 정류소는 일산 두산 위브 제니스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경남 아너스빌 탄현역입니다.
This stop is Ilsan Doosan Weave Zenith.
시내버스 음성 광고, 상업 광고 및 협찬 광고는 양진텔레콤에 문의하세요. 버스 음성 광고는 412-4130. 이번 정류소는 경남 아너스빌 탄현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메디누리 병원입니다.
This stop is Gyeongnam Honorsville Tanhyeon Station.
탈 때는 smile, 달릴 때는 safe, 내릴 때는 slow. 서울 시내버스. 이번 정류소는 메디누리 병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신원센스빌입니다.
This stop is Medinuri Hospital.
친절에 승차합니다. 편안히 이동합니다. 안전하게 하차합니다. 서울 시내버스. 이번 정류소는 신원센스빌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한물초등학교 일산중고교입니다.
This stop is Shinwon Apartments.
이번 정류소는 한물초등학교 일산중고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일산시장입니다.
This stop is Hanmui Elementary School.
알려드리겠습니다. 승차 직후 하차 단말기 접촉은 부정승차에 해당하오니 승객 여러분께서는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일산시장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명성터미널입니다.
This stop is Ilsan Market.
이번 정류소는 명성터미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북일산 전화국 일산 이동 주민센터입니다.
This stop is Myeongseong Terminal.
이번 정류소는 북일산 전화국 일산 이동 주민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일산복음병원 일산 하이병원입니다.
This stop is Bukilsan KT District Office.
지금 혹시 집에서 나오지 않는 은둔 청년이 있다면 전해주세요. 서울시가 도와드리겠다고 고립 은둔 청년의 정신건강과 일자리 등을 지원해드립니다. 신청은 청년 몽땅 정보통 누리집.
이번 정류소는 일산복음병원 일산 하이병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하늘마을 2 6단지입니다.
This stop is Ilsan Gospel Hospital, Ilsan High Hospital.
시내버스 부정승차 적발 시에는 운임의 30배가 부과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하늘마을 2 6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안곡중고교입니다.
This stop is Hanulmaeul Complex 2, 6.
이번 정류소는 안곡중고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약산마을 애니콜 입구입니다.
This stop is Angok Middle and High School.
비전공자인데도 취업은 디지털 분야로 하고 싶은 청년이라면 서울시 청년 취업 사관학교로 오세요. 올해 안에 6곳이 더 생겨 취업 기회도 많아지거든요. 문의 02120.